이번 동영상에서 학습할 내용을 소개하겠습니다. 이번 동영상은 저번 동영상에 이어서 삼형식 문장을 어, 익히는 걸 계속하겠고요. 그리고 어, 동사의 과거형 불규칙적인 변화 숙달하기를 어, 다섯 개 동영상을 준비했는데 그 중에서 네 번째 동영상이 되겠습니다. 어, 이번 동영상에서는 이제 열두 개 문장을 제시를 하겠습니다. 이번 동영상에서 소개할 어, 과거 시제로의 불규칙 변화를 일으키는 어, 동사들을 좀 보겠습니다. 첫 번째 동사는 build인데요. 건설하다, 만들다 하는 동사입니다. 과거형은 built가 되겠고요. Catch는 붙잡다 하는 겁니다. 손으로 뭘 붙잡고 할 때 catch. 어, catch의 과거형은 caught가 되겠고요. 어, 이 동사는 아, 읽을 때는 tear라고 읽어야 됩니다. Tear 하면 눈물이 되고요. 동사로는 찢다 할 때 tear가 됩니다. 그래서 tear의 과거는 tore가 됩니다. 그 다음에 throw는 던지다 라는 동사고요. 이거의 과거형은 threw가 됩니다. Spend는 쓰다, 뭐 돈을 쓰다, 시간을 쓰다 할 때 그 쓰다 있죠. 그 spend인데 아, 이거의 과거형은 spent 이고요. Mean은 뜻하다, 의미하다 라는 뜻의 동사입니다. 이거의 과거형은 meant가 됩니다. 그 다음에 go는 가다인데요. 이건 많이 아시는 단어죠. Go, 가다의 과거는 went. Drink, 마시다의 과거는 drank. 그 다음에 find, 찾다입니다. 찾다의 과거는 found. Fly, 날다, 하늘을 날다 할 때 그 fly입니다. Fly의 과거는 flew. Hit, 때리다. 아, 뭘, 뭘 딱 손으로 때리다, 뭘로 몽둥이로 때리다 할 때 그 때리다. Hit의 과거는 똑같습니다. 현재하고 hit. 똑같이 hit, hit 이렇게 됩니다. 그 다음에 blow, 바람이 불다 할 때 그 blow인데요. Blow의 과거는 blew가 되고요. 그래서 이 지금 소개한 이 동사들, 열두 개 동사들 이번 동영상에서 활용해서 예문들을 보겠습니다. 첫 번째 문장은 The man built the monumental building 이란 문장이고요. 여기서 이제 built는 build, 아, 건설하다, 짓다의 과거형입니다. 그때 d만 t로 바뀌죠. Build에서 built 이렇게 어, 과거형으로 변환합니다. 그리고 이제 monumental은 monument, 기념비라는 명사가 있고요. 거기서 이제 monumental 하는 기념비적인 이런 형용사로 바뀝니다. 그래서 뜻은 그 남자가 지었다, 건설했다, 기념비적인 건물, 네, 이렇게 어, 말이 되겠습니다. 두 번째 문장입니다. They caught whatever came up 인데요.
어, caught는 catch, 붙잡다의 과거형입니다. 그래서 they caught 하면 그들은 붙잡았다. 뭘 붙잡았냐 하면 whatever가 나오는데요. Whatever는 무엇이든지 간에, what은 무엇이라는 말이고요. Whatever는 뒤에 ever가 붙으면 어, 무엇이든지 라는 뜻입니다. 그 다음에 came up 할 때 came은 come, 오다의 과거형이 되겠고요. 그래서 came up 하면 뭔가 위로 올라온, 밑에 있다가 밑에 있다가 위로 탁 튀어오르는 그런 걸 생각하시면 되겠고요. up이 위로니까 그래서 whatever came up, 무엇이든지 간에 위로 올라온 거. 그래서 they caught whatever came up 하면 그들은 뭐든지 간에 위로 올라온 거는 다 잡았다 하는 말입니다. 그래서 그들 잡았다, 무엇이든지 간에 올라왔다 하는 어, 그런 말입니다. 삼 번 문장입니다. She tore the letter into pieces in anger 인데요. Tore는 tear, 찢다의 과거형입니다. 그래서 she tore the letter 하면은 그녀는 그 편지를 찢었다 라는 말이 되겠죠. Tear라고 읽기도 하는데요. 똑같은 철자입니다. Tear 하면은 이제 눈물이고요. A drop of tear 하면은 눈물 한 방울, 물방울 하나 똑 떨어지는 그 물방울이 a drop이라고 하고, 하거든요. 그래서 a drop of tear 하면 눈물 한 방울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piece는 한 조각이 되겠는데요. Into pieces는 조각으로라고 이제 생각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into가 전치사를 설명할 때 공이 어떤 상자 안으로 들어간다 할 때 goes into the box 했잖아요. 그래서 어떤 생동감이 좀 있죠. 움직이는 느낌이 있습니다. 그래서 완전한 한 장의 편지가 있는데 그것이 이제 조각조각 나더라 생각하면 그 상태가 변하는 거죠. 그래서 into pieces, 한 덩어리에서 여러 조각으로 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anger가 있는데요. Anger가 이제 화입니다. 분노. 그래서 anger의 형용사가 angry, 화가 난. 화, 그래서 anger는 명사, angry는 이제 형용사, 화가 난. 그 다음에 이거의 부사는 angrily, 끝에 ly를 붙여서 이제 또 부사가 되겠죠. 화가 난 상태로, 화가 나서 뭐 이렇게 되겠습니다. In anger 하면은 화가 난 아내가 되겠죠. 화가 난 아내가 이제 부사형으로, 부사의 뜻으로 화가 나서 angrily 하고 같은 뜻이 됩니다. In anger가 angrily 하고 같은 뜻이다. In 다음에 명사가 오는 것이 어떤 부사형으로 이런 뜻으로 쓰인다라고 알아두시면 되겠습니다. 우리말로 바꿔보면 그녀는 찢었다. 편지를 조각조각으로 화가 나서, 이제 이런 말이 되겠습니다.
네 번째 문장은 He threw the heavy ball very far 라는 문장이고요. 여기서 이제 threw는 throw, 던지다의 과거형입니다. 아, 그리고 어, heavy는 이제 무거운인데요. light, 가벼운하고 반대말입니다. light는 뜻이 몇 가지 있죠. 가벼운 뜻도 있고요. 또 불, 불빛도 있었습니다. 그죠? 아, 그래서 heavy하고 light는 무거운, 가벼운 이럴 때 이제 반대말이 된다. 아, 아시면 되겠고요. 뜻은 그는 던졌다. 아, threw니까 던졌다. threw의 과거형이고요. heavy ball, 무거운 공, very far는 아주 멀리 이런 뜻이 되겠습니다. 네, 다섯 번째 문장은 He spent his whole life in gambling 이런 말인데요. spent는 spend, 아, 쓰다, 소비하다, 아, 이런 동사의 spent가 이제 과거형이 됩니다. 아까 build에서 built 끝에 d가 t로 바뀌는 그런 과거 변화 있었죠. spend도 비슷한 유형입니다. spend에서 spent. 아, 그리고 his whole life를 이제 in gambling, gambling에 했는데 gambling은 gamble, 도박하다에다가 이제 ing가 붙어서요. gambling 됐습니다. 우리가 아직 동명사를 아직 배우지는 않았는데 이렇게 동사에다 gamble, 동사, 도박하다, 노름하다라는 동사에다가 ing를 붙이면 gambling 해서 어, 도박 이런 명사가 된다 하는 걸 어, 선행학습하시는 걸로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뜻은 그는 spent는 사용했다, 소비했다. His whole life, 그의 whole 전체 모든 life 생애를 in gambling 도박에 아, 이런 말이 되겠습니다. 육 번 문장입니다. She eagerly meant it with all her life 인데요. 여기서 eagerly란 단어는 eager, 형용사가 eager입니다. 갈망하는, 진지한. 어, eager란 형용사에서 나온 부사가 eagerly 해서 간절히, 몹시 이런 뜻이고요. meant는 mean, 뜻하다, 의미하다 라는 동사의 과거형이죠. 어, 육 번 문장에서 주어, 동사, 목적어만 따라서 뽑아서 보면 she meant it 이렇게 되죠. eagerly 빼고 with all her life 빼고 주어, 동사, 목적어만 보면 she meant it 이렇게 되죠. 어, I meant it 이라고 많이 쓰는데요. I meant it 하면 나는 그것을 뜻한다, 의미한다 라는 말보다는 나 진심이야 라는 말로 쓰입니다. I meant it. 나는 진심이야. 그래서 육 번 문장도 she meant it 하면 그녀는 진심이었다 라고 생각하시면 되겠고요. She eagerly meant it. 그녀는 간절히 진심, 간절하게도 그거를 진심으로 생각했다. 진심으로 했다. 그녀는 몹시 진심이었다. 그 다음에 with all her life가 있는데요. life는 인생, 생명입니다. 그래서 그녀의 모든 생명과 함께라고 했으니까 정말 생명을 걸 정도로 대단히 진심이었다 라는 정도로 생각하시면 되겠네요.
칠 번 문장은 He went the distance for the mission 이고요. 여기서 이제 went는 went, 가다의 과거형입니다. Went, went 이렇게 됩니다. Went the distance 하면 뜻은 이제 거리를 가다 뭐 이런 말이 되는데 distance가 거리인데 아, 그 거리를 가다 하는 것은 이제 좀 다른 뜻으로 어, 노력했다 이제 이런 말이 되겠습니다. 어, 어떤 특정한 거리, 좀 긴 거리 이런 걸 안 가도 되는데 갔으니까 어, 애를 썼다, 노력했다 이제 이런 말이 되겠죠. 그래서 어, 그냥 이제 있는 대로 직역을 하면 he went the distance, 그는 갔다 그 거리를, 어, 길이죠, 길이. 그 다음에 for the mission, 임무를 위해 이런, 이런 말이 되겠지만 어, 잘 의역을 하면 그는 그 임무를 위해서 아주 애를 썼다 이렇게 말하는 것이 어, 좋은 뜻이, 좋은 번역이 되겠습니다. 팔 번 문장은 They drank only bottled water last year 라는 문장이고요. 여기서 이제 drank는 drank, 마시다의 과거형입니다. Drink가 drank로 변화를 합니다. 그리고 이제 bottled 하면 bottle이 병인데요. 거기 이제 bottle의 병이란 명사 뜻도 있지만 이제 동사로 병에 집어넣다, 병으로 만들다 뭐 이런 뜻도 있거든요. 거기 이제 ed를 붙여서 병으로 만든 bottled 하면 이제 병, 병이 된 이런 말이 되겠습니다. 과거형 ed가 되면 약간의 수동 뜻이라 그랬죠. 그래서 bottled 하면 병으로 만들어진, 병이 된, 어, bottled water 하면 어, 이제 병물이 되겠죠. 병에 든 물. 아, 그래서 우리말로 하면 그들은 drank는 마셨다. Only 오직 bottled water 병에 든 물 last year 작년 이렇게 되겠습니다. 네, 구 번 문장은 He found many things in the attic 이고요. 여기서 found는 find 발견하다, 찾다의 과거형입니다. 그리고 이제 attic은 다락방이죠. 어, 집이 있으면 그 지붕 바로 밑에 있는 그 다락방. 그래서 뜻은 그는 found 찾았다, many things 많은 것들 in the attic 다락방에서 이렇게 되겠습니다. 십 번 문장은 An old man and a boy flew a kite in the park 인데요. 이 문장의 주어는 하나, 하나가 아니고요. 두 개입니다. 그죠? Old man하고 a boy하고. 그래서 어, 주어가 이제 명사 하나가 아니라는 걸 이제 알으셔야 되고요. Flew는 flew, 날다 있죠? 날다의 과거형인데 여기서는 이제 연을 날리다, kite가 연이거든요. 연을 날리다니까 이때 fly는 날리다, 무엇 무엇을 날리는 거죠. 날다가 아니고, 아, 뜻이 좀 다르죠. 목적어를 가집니다. 어떤 거를 이제 날리는 거니까. 그래서 fly, flew 이렇게 변화를 합니다.
Kite는 연이라고 말씀드렸고요. 그래서 뜻은 an old man and a boy, 아, 나이 든 사람 한 명과 그리고 소년이, 이제 이것이 주어가 됩니다. 그래서 노인과 소년, flew 날렸다, 날랐다가 아니고 날렸답니다. Kite 연을 날렸다. In the park 공원에서 이런 말이 되겠습니다. 십일 번 문장입니다. He hit his thumb with a hammer 인데요. 여기서 hit는 때리다 라는 뜻의 동사고 원형이 hit, 과거형도 hit. 어, 과거의 불규칙 변화가 변화가 없는 그런 불규칙 변화입니다. 그럼 he hit his thumb 할 때 이것이 과거인지 아닌지 어떻게 아느냐면 이것이 현재 시제라면, 현재라면 he hits라고 hit 다음에 s가 붙어야 되겠죠. 그것이 없이 s가 없이 그냥 hit 한 걸 보면은 아, 이것이 과거 시제구나 하고 알으셔야 됩니다. 그래서 he hit his thumb 했으면 그는 그의 엄지손가락을 때렸다 하는 거고요. Thumb은 엄지손가락입니다. Thumb. 여기서 끝에 있는 b는 소리가 나지 않고요. thumb가 아니고 그냥 thumb입니다. 그리고 with a hammer 했는데요. With는 뭐뭐를 가지고죠. 함께. Hammer는 m이 두 개가 있지만 소리 m 소리는 한 번만 납니다. Hammer. Hammer가 아니고요. Hammer. 비슷하게 여름도 summer가 아니고 summer라고 해야 됩니다. M이 두 개가 있다고 해서 summer 이렇게 하면 안 되고요. Summer 한 번만 소리가 납니다. 십일 번 문장의 뜻은 he hit, 그는 때렸다. 과거에 때렸었다죠. His thumb, 그의 엄지를 with 뭐뭐와 함께, 뭐와 함께 a hammer, 망치와 함께. 그는 망치로 그의 엄지손가락을 때렸다 하는 말입니다. 네, 마지막 문장은 He blew his nose very loudly in the restaurant 이런 문장이고요. 여기서 blew는 blow, 바람이 불다 할 때 그 blow인데요. Blow의 과거형입니다. Blew. 여기서 blow는 바람이 불다라는 뜻도 있고 이렇게 바람을 불다 하는 뜻도 있습니다. 그래서 blow his nose 하면 코에 바람을 불다 하는 거니까 코에 바람을 불면 어떻게 될까요? 이게 코를 풀다 하는 겁니다. 그래서 그는 불었다. 그의 코 대단히 시끄럽게 식당에서. 그래서 우리말로 잘 해석을 하면 그는 식당에서 매우 큰 소리로 코를 풀었다. 이런 말이 되겠습니다. 네, 그럼 blow를 한번 좀 더 보실까요? 어, blow는 어, 바람을 불어넣다 외에 또 이제 바람이 불다 이런 뜻도 있습니다. 그래서 첫 번째 문장을 보시면 The wind blows hard. 이거는 이제 바람이 the wind가 blows 현재 분다, hard 강하게. 그래서 지금 강풍이 분다, 바람이 강하게 분다 이런 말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바람을 불어넣다, 바람이 불다 이런 뜻을 가지게 되는 거고요. 두 번째 문장 보시겠습니다. 두 번째 문장은 The boy blew the whistle as soon as he saw an intruder 하는 문장인데요.
여기서 as soon as는 뭐뭐 하자마자, 즉시로 이런 뜻이고요. 그래서 as soon as he saw, 어, 그가 보자마자 뭘 봤느냐? An intruder, 어, 침입자입니다. 그래서 침입자를 보자마자 boy는 blew the whistle, 휘슬을 불었다, 호루라기를 불었다. 여기서 이때 blow는 어, 바람을 불어넣다, 이제 이렇게 쓰였죠. 아, 그 다음에 이제 whistle blow 하면 호루라기를 부는 사람이란 말이 되겠는데요. 또 다른 뜻으로 요즘 많이 쓰는 거는 이제 어떤 조직에서 조직의 그 비리 같은 거를 고발하는 내부 고발자를 whistleblower라고 이렇게 표현을 합니다. 자, 그럼 이번 동영상에서 나온 동사들을 다시 한번 정리해 보겠습니다. 첫 번째 나온 동사가 이제 build였죠. 건설하다. 이거의 과거형은 built였습니다. 그 사람은 기념비적인 건물을 건설했다. 그 문장 기억나시죠? 두 번째 나온 동사가 catch, 잡다였고요. 어, catch의 과거형은 caught. 그 다음에 tear, 찢다, 뜯다의 과거형은 tore. 어, 그녀는 편지를 조각조각 냈다, 조각조각으로 뜯어냈다, 찢었다 하는 문장 기억나시죠? 네, 그 다음에 throw, 던지다인데요. 던졌다, 과거형은 threw 이렇게 되고요. Spend, 사용하다, 쓰다, 소비하다 이런 말인데 spent 과거형은 아까 build하고 비슷하게 바뀌죠. 끝에 d만 t로. Mean은 뜻하다인데 meant, 과거형이 meant였습니다. 그 다음에 go인데 가다, 가다의 과거형은 went였죠. 네. 그 다음에 drank, 마시다의 과거형은 drank. 중간에 i가 a로 바뀌었습니다. 그 다음에 find, 찾다의 과거형은 found. 그 다음에 fly, 날다, 뭐뭐를 날리다의 과거형은 flew. 그 다음에 hit, 때리다, 치다의 과거형은 그냥 hit. 그래서 hit는 원형이나 과거형이나 철자도 같고 발음도 같습니다. 그 다음에 blow, 이렇게 바람이 불다 또는 어, 어떤 바람을 불게 하다 아, 동사인데 과거형은 blew 이렇게 변화를 합니다. 이번 동영상에서 나왔던 문장들을 번호 순으로 두 번씩 듣고 따라 해보시기 바랍니다.
one. The man built the monumental building. two. They caught whatever came up. three. She tore the letter into pieces in anger. four. He threw the heavy ball very far. one. The man built the monumental building.
two. They caught whatever came up. three. She tore the letter into pieces in anger. four. He threw the heavy ball very far. five. He spent his whole life in gambling. six. She eagerly meant it with all her life. seven. He went the distance for the mission. eight. They drank only bottled water last year. five. He spent his whole life in gambling. six. She eagerly meant it with all her life. seven. He went the distance for the mission. eight. They drank only bottled water last year. nine. He found many things in the attic. ten. An old man and a boy flew a kite in the park. eleven. He hit his thumb with a hammer. twelve. He blew his nose very loudly in the restaurant. nine. He found many things in the attic. ten. An old man and a boy flew a kite in the park. eleven. He hit his thumb with a hammer. twelve. He blew his nose very loudly in the restaurant.
네, 이번 동영상에서 나온 문장들을 제가 우리말로 먼저 제시를 하고 여러분들이 영어로 어, 따라하는 그런 시간입니다. 첫 번째 문장은 그 남자는 기념비적인 건물을 지었다 라는 문장이었고요. 여기서 이제 주어, 동사, 목적어를 찾아야 되겠죠. 그 남자는 건물을 지었다. 그 남자는 지었다 건물을. 어떤 건물이냐? 기념비적인 건물 이렇게 되겠습니다. 그래서 he built, the man built. 그 다음에 뭘 지었냐? The building인데요. 어떤 빌딩? 기념비적인 the monumental building. 그래서 the man built the monumental building 하면 되겠습니다.
두 번째 문장은 그들은 나타나는 것은 무엇이든 잡았다. 그들은 잡았다고요. 뭘 잡았냐? 나타나는 것은 무엇이든, 어, 무엇이든이니까 whatever가 들어간다는 거예요. 이제 머릿속에서 기억을 하셔야 되겠고요. 그래서 they caught, 그들은 잡았다죠. 뭐, 뭘 잡았냐? Whatever came up, 나타난다, 나타났다. Came up 이렇게 되겠습니다. 세 번째 문장은 그녀는 화가 나서 편지를 조각조각 찢었다. 그녀는 찢었다, 편지를 조각조각으로, 화가 나서, 화난 상태로, 이제 이런 말이 되겠죠. 그래서 she tore the letter. 그녀는 편지를 찢었다, 뜯었다. In pieces, into pieces, in anger, 화가 나서, 이런 말이 되겠습니다. 네, 네 번째 문장은 그는 그 무거운 공을 아주 멀리 던졌다는데, 그는 던졌다, 공을 던진 거고요. 어떤 공? 무거운 공, 아주 멀리. 던졌다, 던지다의 과거형이죠. 던졌다는 threw입니다. 그죠? 그래서 he threw the heavy ball 아주 멀리, very far 하면 되겠습니다. 다섯 번째 문장은 그는 도박으로 전생을 날렸다. 그는 날렸다, 그는 소비했다. 전 생애를 his whole life, 어, 도박으로, 도박에서 in gambling 이렇게 되겠죠. 그래서 he 날렸다, 소비했다, spend의 과거형 spent를 쓰면 되죠. He spent his whole life in gambling. 네, 이렇게 하면 되겠고요. 여섯 번째 문장은 그녀는 목숨을 걸 정도의 열정적으로 진심이었다. 그녀는 진심이었다니까 she meant 어, it이고요. 그 다음에 열정적으로 진심이었으니까 she eagerly meant it. 그다음에 목숨을 걸 정도 with all her life. 그녀의 모든 생명을 가지고서 이렇게 하면 되겠습니다. 우리말 해석하기 조금 껄끄러운 문장인데 아, 뜻은 이해가 되실 거라고 믿습니다. 칠 번 문장, 그는 그 임무를 위해 수고를 했다. 아, 그는 이제 아, 수고를 했다니까 went the distance, 어, 먼 거리를 long도 중간에 들어갈 때도 있지만 long 없이도 어, went the distance 하면 이제 수고를 했다. 그냥 갔다가 아니고요. 아, 그런 뜻이 되니까 어, 과거형이죠. 그러니까 he went, go의 과거형이었습니다. 그죠? He went the distance for the mission. 이렇게 하면 음, 되겠고요. 팔 번 문장은 그들은 작년에 오직 병에 든 물만 마셨다. 그들은 마셨다. 뭘 마셨느냐? 물. 어떤 물? 병에 든 물. 아, 그 다음에 작년에 이렇게 하면 되겠죠. They drank. 오직 있으니까 only 병에 든 물, bottled water, 작년에 last year 하면 되겠고요. 구 번 문장은 그는 다락방에서 많은 것들을 발견했다. 그는 발견했다. 발, 뭘 발견했냐? 많은 것들이죠. 어디서? 다락방에서. 그래서 he 발견했다는 find의 과거형 found. He found 많은 것들, many things. 어디서? In the attic. 그래서 he found many things in the attic 하면 되겠습니다.
십 번 문장은 노인과 소년이 공원에서 연을 날렸다. 근데 이 문장의 주어는 노인도 아니고 소년도 아니고 노인하고 소년 같이죠. 그래서 an old man and a boy 해서 노년과 소년이 이렇게 이 두 명이 이 문장의 주어입니다. 그죠? 어, 그 다음 뭘 했냐? 날렸다. 뭘 날렸을까? 연을 날렸고요. 공원에서. 그래서 an old man and a boy 어, 날렸다 하니까 fly의 과거형을 써야겠죠. Flew. 그 다음에 뭘 날렸을까? Kite, 연을 in the park. 그래서 문장은 an old man and a boy flew a kite in the park 하면 되겠습니다. 네, 십일 번 문장은 그는 망치로 엄지를 때렸다. 그는 때렸다 엄지 망치로 하면 되겠죠. 망치를 가지고서. 아, 그래서 he hit his thumb with a hammer. 아, 좀 간단한 문장이죠. 아, 십이 번 문장은 그는 시, 식당에서 아주 큰 소리로 코를 풀었다. 코를 풀다가 blow one's nose죠. 사람의 코. Blow his nose 하면 그의 코를 풀다. 코에 바람을 넣다니까. 그래서 blow의 과거형 blew를 써야 되겠죠. He blew his nose. 아주 큰 소리로 시끄럽게 very loudly. 어디서? 식당에서 in the restaurant. He blew his nose very loudly in the restaurant. 이렇게 하면 되겠습니다. 네, 다음 동영상을 소개하겠습니다. 다음 동영상은 이번 동영상에 이어 계속해서 불규칙적인 과거 변화 동사를 사용하는 다양한 삼형식 문장 익히기의 다섯 개 동영상 중에서 마지막 동영상이 되겠습니다.